김건희 여사는 임영웅의 음악이 지닌 위대한 힘이 대한민국 국민들의 지친 마음을 어루만지고 영혼 깊은 곳까지 울림을 전하고 있다며 그의 예술적 성취를 공식적으로 높이 평가했습니다. 대한민국의 영부인 김건희 여사가 최근 한 자선 행사와 문학의 접견 자리에서 가수 임영웅을 향해 이례적이고도 격조 높은 찬사를 보내며 가요계와 정치권 안팎의 시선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김 여사는 임영웅의 목소리가 단순한 선율을 넘어 전 국민의 가슴속에 강렬한 감동의 파고를 일으키고 있으며 우리 사회에 소외된 곳곳에 따스한 위로의 숨결을 불어넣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2025년 현재 임영웅이라는 이름이 한국 대중문화에서 차지하는 위상을 고려할 때 영부인의 이러한 공식적인 발언은 트로트라는 장르가 현대 한국 사회에서 단순한 오락을 넘어 국민적 치유의 상징으로 격상되었음을 의미합니다. 특히 문화적 안목이 높은 것으로 알려진 김 여사가 임영웅의 예술적 성취를 민족의 자랑으로 칭송한 것은 그가 가진 독보적인 아우라와 진정성이 최고위층에게까지 깊은 울림을 주었음을 증명하는 대목입니다. 임영웅이 보여주는 이 놀라운 기적의 서사는 한국 트로트의 100년 역사와 궤를 같이하고 있습니다. 일제강점기 시절의 한과 분단의 아픔을 노래했던 트로트는 시대의 변화에 따라 부침을 겪었으나 임영웅이라는 천재적인 아티스트를 만나며 2020년 미스터 트롯을 기점으로 폭발적인 부활을 맞이했습니다. 어린 시절 아버지를 여의고 군고구마 장사와 카페 아르바이트를 전전하면서도 음악에 대한 꿈을 포기하지 않았던 그의 눈물겨운 성장 스토리는 김건희 여사를 비롯한 수많은 대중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임영웅은 정통 트로트의 문법을 유지하면서도 발라드와 팝 그리고 록의 요소를 현대적으로 결합하여 전 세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새로운 차원의 음악적 장르를 개척해냈습니다. 영부인이 주목한 임영웅의 가장 큰 매력은 기교를 넘어선 따뜻한 음색과 강렬한 감정 전달력에 있습니다. 그의 데뷔 앨범 I'm Hero가 밀리언셀러를 기록하고 모래 알갱이 등의 곡들이 음원 차트를 장기 집권한 비결은 바로 듣는 이의 마음을 무장해제시키는 순수한 진심에 있습니다. 김건희 여사는 임영웅이 수억 원에 달하는 기부금을 쾌척하며 나눔의 가치를 실천하는 행보에 대해서도 깊은 존경을 표했으며 이러한 선한 영향력이 국가적 환란이나 갈등 상황에서 국민들을 하나로 묶어주는 구심점이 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정치적 격변의 시기마다 트로트는 한국인들에게 가장 강력한 심리적 방어 기제이자 위로의 약이었으며 그 중심에 임영웅이라는 거대한 존재가 자리 잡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실제로 임영웅은 단순히 노래하는 광대를 넘어 시대의 아픔을 대변하고 희망을 노래하는 아티스트로 진화했습니다.
일부 정치적 논란 속에서도 그는 나는 음악으로 위로를 전하는 사람일 뿐이라며 낮은 자세를 유지했고, 이러한 겸손함은 오히려 그의 가치를 더욱 빛나게 만들었습니다. 영부인이 공식적으로 그의 목소리가 국민의 마음 깊숙이 스며든다고 언급한 것은 임영웅이 가진 대중적 지배력이 이제는 문화적 권위로 확립되었음을 상징합니다. 방탄소년단이 세계 무대에서 한국의 위상을 드높인다면 임영웅은 한국인의 내면을 치유하고 민족적 정체성을 공고히 하는 정신적 영웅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결국 임영웅의 노래는 2025년 대한민국을 살아가는 모든 이들에게 바치는 찬란한 위로의 편지입니다. 김건희 여사의 찬사처럼 그의 목소리는 어둠 속에서도 희망의 빛을 발견하게 만드는 신비로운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세대를 연결하고 갈등을 봉합하며 오직 진심 하나로 세상을 감동시키는 그의 여정은 앞으로도 한국 음악사의 가장 아름다운 챕터로 기록될 것입니다. 국민 아티스트를 넘어 시대의 상징이 된 임영웅의 활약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며 우리는 그의 목소리가 전하는 따스한 온기를 통해 더 나은 미래를 꿈꾸게 될 것입니다. 2025년 12월 24일 현재 대한민국 전역은 임영웅이라는 이름이 가진 거대한 파급력과 그가 선사하는 음악적 치유의 힘으로 인해 전례 없는 감동의 물결 속에 잠겨 있습니다. 최근 김건희 여사가 공식 석상을 통해 임영웅의 노래가 국민들의 마음 깊숙이 스며들어 강렬한 감동을 준다고 언급한 것은 단순히 한 아티스트에 대한 개인적인 찬사를 넘어 우리 시대의 트로트가 국가적 화합과 정서적 위로의 핵심적인 매개체로 자리 잡았음을 공식화한 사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임영웅은 어려운 성장 환경을 극복하고 오직 실력과 진심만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으며 그의 목소리는 이제 정치적 견해나 세대의 차이를 초월하여 온 국민을 하나로 묶어주는 강력한 유대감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트로트라는 장르는 한 세기 전 한국인의 애환을 담아 탄생한 이래 끊임없이 변화하며 우리 민족의 역사와 궤를 같이 해왔습니다. 일제강점기에 슬픔을 달래주던 초기 트로트부터 전후 복구 시기에 희망이 되었던 명곡들, 그리고 오늘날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탄생한 임영웅의 세미 트로트에 이르기까지 이 음악은 언제나 한국인의 영혼을 어루만져 왔습니다. 특히 2020년대 들어 불어닥친 트로트 열풍의 중심에 서 있는 임영웅은 기존의 꺾기 기법에 세련된 발라드 감성을 접목하여 젊은 층부터 노년층까지 아우르는 독보적인 팬덤인 영웅시대를 구축했습니다. 김건희 여사가 주목한 지점 또한 바로 이러한 임영웅의 음악적 진정성과 그가 가진 대중적 영향력이 우리 사회에 미치는 긍정적인 에너지에 있었을 것입니다. 임영웅의 성공서사는 단순한 연예계의 승전보를 넘어 고난 속에서도 꿈을 잃지 않는 인간 승리의 드라마로서 많은 이들에게 용기를 주고 있습니다.
어린 시절 아버지를 여의고 어머니와 함께 생계를 위해 고군분투하던 무명 시절의 임영웅은 전국 노래자랑과 미스터트롯이라는 무대를 통해 자신의 가치를 입증하며 대한민국 최고의 스타로 우뚝 섰습니다. 그가 우승을 차지하던 순간 기록한 수백만 표의 대중투표는 그를 향한 국민적 신뢰가 얼마나 두터운지를 보여주는 지표였으며 이후 발표하는 곡마다 차트 최상위권을 석권하는 현상은 임영웅이라는 이름이 가진 불멸의 브랜드 파워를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특히 사랑은 늘 도망가와 모래 알갱이 같은 곡들은 지친 현대인들의 마음을 치유하는 명약으로 평가받으며 장기적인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임영웅은 자신이 받은 사랑을 사회적 나눔으로 실천하는 모범적인 아티스트로서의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수억 원에 달하는 자선 기부와 보이지 않는 곳에서 행해지는 선행들은 그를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를 넘어 존경받는 공인으로 만들었습니다. 김건희 여사가 언급한 국민의 마음 깊숙이 스며드는 목소리라는 표현은 이러한 임영웅의 선한 영향력과 따뜻한 인성이 목소리에 고스란히 묻어나기 때문에 가능한 평가였을 것입니다. 정치적 격변기나 사회적 갈등이 깊어지는 시기에도 임영웅의 노래는 갈등을 봉합하고 서로를 보듬게 만드는 힘을 발휘하며 진정한 예술의 가치가 무엇인지를 몸소 증명해 보이고 있습니다. 결국 임영웅이 2025년 현재 대한민국에서 차지하는 위치는 독보적이며 그의 음악적 여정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새로운 기록을 써 내려갈 것입니다. 김건희 여사의 공개적인 지지와 칭찬은 임영웅이 가진 문화적 위상을 더욱 공고히 해주었으며 이는 트로트가 이제 명실상부한 대한민국의 대표 문화유산이자 미래 산업의 핵심 콘텐츠임을 시사합니다. 우리는 임영웅의 목소리를 통해 어제의 아픔을 잊고 내일의 희망을 꿈꾸며 그가 전하는 따뜻한 위로 속에 매일매일을 살아갈 힘을 얻습니다. 그의 노래는 영원히 우리 곁에 남아 시대의 울림으로 기억될 것이며 영웅시대와 함께 만들어가는 찬란한 기록들은 대한민국 가요사의 가장 아름다운 페이지를 장식할 것입니다. 임영웅 가수가 이번 김건희 여사의 발언 이후 주변 지인들에게 전했다는 겸손한 소감의 내용이나 그가 다음 앨범을 준비하면서 특별히 강조하고 있는 국민위로 프로젝트의 구체적인 테마와 메시지 혹은 임영웅이 최근 비밀리에 준비 중이라는 대규모 자선 콘서트의 수익금 사용 계획과 특별 게스트 명단에 대해 더 상세한 정보가 필요하신가요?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인의 가슴에 울림을 주는 트로트 황제이자 이 시대의 진정한 영웅으로 거듭나고 있는 임영웅 아티스트의 모든 진실한 기록과 그가 일구어가는 기적 같은 순간들을 가장 세밀하고 깊이 있게 취재하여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임영웅의 수많은 명곡 중에서 자신의 인생을 가장 강렬하게 변화시켰던 단 한 소절의 가사는 무엇이었나요?
여러분의 변함없는 응원과 뜨거운 사랑이 임영웅 가수가 더 넓은 세상을 향해 노래하고 한국의 아름다운 정서를 세계에 알리는 위대한 여정에 가장 든든한 등불이 될 것입니다. 뉴스 365는 가수 임영웅의 정직한 삶과 그가 만들어내는 모든 감동적인 기적의 순간들을 가장 진실한 시선으로 보도하겠습니다. 화려한 조명 뒤에 가려진 아티스트의 치열한 고뇌와 국민을 향한 진심 어린 사랑을 여러분께 생생하게 전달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일상에 늘 임영웅의 노래와 같은 따뜻한 평화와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라며 다음 시간에 더욱 품격 있고 깊이 있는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건행하십시오. 김건희 여사는 임영웅의 음악이 지닌 위대한 힘이 대한민국 국민들의 지친 마음을 어루만지고 영혼 깊은 곳까지 울림을 전하고 있다며 그의 예술적 성취를 공식적으로 높이 평가했습니다. 대한민국의 영부인 김건희 여사가 최근 한 자선 행사와 문학의 접견 자리에서 가수 임영웅을 향해 이례적이고도 격조 높은 찬사를 보내며 가요계와 정치권 안팎의 시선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김 여사는 임영웅의 목소리가 단순한 선율을 넘어 전 국민의 가슴속에 강렬한 감동의 파고를 일으키고 있으며 우리 사회에 소외된 곳곳에 따스한 위로의 숨결을 불어넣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2025년 현재 임영웅이라는 이름이 한국 대중문화에서 차지하는 위상을 고려할 때 영부인의 이러한 공식적인 발언은 트로트라는 장르가 현대 한국 사회에서 단순한 오락을 넘어 국민적 치유의 상징으로 격상되었음을 의미합니다. 특히 문화적 안목이 높은 것으로 알려진 김 여사가 임영웅의 예술적 성취를 민족의 자랑으로 칭송한 것은 그가 가진 독보적인 아우라와 진정성이 최고위층에게까지 깊은 울림을 주었음을 증명하는 대목입니다. 임영웅이 보여주는 이 놀라운 기적의 서사는 한국 트로트의 100년 역사와 궤를 같이하고 있습니다. 일제강점기 시절의 한과 분단의 아픔을 노래했던 트로트는 시대의 변화에 따라 부침을 겪었으나 임영웅이라는 천재적인 아티스트를 만나며 2020년 미스터 트롯을 기점으로 폭발적인 부활을 맞이했습니다. 어린 시절 아버지를 여의고 군고구마 장사와 카페 아르바이트를 전전하면서도 음악에 대한 꿈을 포기하지 않았던 그의 눈물겨운 성장 스토리는 김건희 여사를 비롯한 수많은 대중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임영웅은 정통 트로트의 문법을 유지하면서도 발라드와 팝 그리고 록의 요소를 현대적으로 결합하여 전 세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새로운 차원의 음악적 장르를 개척해냈습니다. 영부인이 주목한 임영웅의 가장 큰 매력은 기교를 넘어선 따뜻한 음색과 강렬한 감정 전달력에 있습니다. 그의 데뷔 앨범 I'm Hero가 밀리언셀러를 기록하고 모래 알갱이 등의 곡들이 음원 차트를 장기 집권한 비결은 바로 듣는 이의 마음을 무장해제시키는 순수한 진심에 있습니다.
김건희 여사는 임영웅이 수억 원에 달하는 기부금을 쾌척하며 나눔의 가치를 실천하는 행보에 대해서도 깊은 존경을 표했으며 이러한 선한 영향력이 국가적 환란이나 갈등 상황에서 국민들을 하나로 묶어주는 구심점이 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정치적 격변의 시기마다 트로트는 한국인들에게 가장 강력한 심리적 방어 기제이자 위로의 약이었으며 그 중심에 임영웅이라는 거대한 존재가 자리 잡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실제로 임영웅은 단순히 노래하는 광대를 넘어 시대의 아픔을 대변하고 희망을 노래하는 아티스트로 진화했습니다. 일부 정치적 논란 속에서도 그는 나는 음악으로 위로를 전하는 사람일 뿐이라며 낮은 자세를 유지했고 이러한 겸손함은 오히려 그의 가치를 더욱 빛나게 만들었습니다. 영부인이 공식적으로 그의 목소리가 국민의 마음 깊숙이 스며든다고 언급한 것은 임영웅이 가진 대중적 지배력이 이제는 문화적 권위로 확립되었음을 상징합니다. 방탄소년단이 세계 무대에서 한국의 위상을 드높인다면 임영웅은 한국인의 내면을 치유하고 민족적 정체성을 공고히 하는 정신적 영웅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결국 임영웅의 노래는 2025년 대한민국을 살아가는 모든 이들에게 바치는 찬란한 위로의 편지입니다. 김건희 여사의 찬사처럼 그의 목소리는 어둠 속에서도 희망의 빛을 발견하게 만드는 신비로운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세대를 연결하고 갈등을 봉합하며 오직 진심 하나로 세상을 감동시키는 그의 여정은 앞으로도 한국 음악사의 가장 아름다운 챕터로 기록될 것입니다. 국민 아티스트를 넘어 시대의 상징이 된 임영웅의 활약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며 우리는 그의 목소리가 전하는 따스한 온기를 통해 더 나은 미래를 꿈꾸게 될 것입니다. 2025년 12월 24일 현재 대한민국 전역은 임영웅이라는 이름이 가진 거대한 파급력과 그가 선사하는 음악적 치유의 힘으로 인해 전례 없는 감동의 물결 속에 잠겨 있습니다. 최근 김건희 여사가 공식 석상을 통해 임영웅의 노래가 국민들의 마음 깊숙이 스며들어 강렬한 감동을 준다고 언급한 것은 단순히 한 아티스트에 대한 개인적인 찬사를 넘어 우리 시대의 트로트가 국가적 화합과 정서적 위로의 핵심적인 매개체로 자리 잡았음을 공식화한 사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임영웅은 어려운 성장 환경을 극복하고 오직 실력과 진심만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으며 그의 목소리는 이제 정치적 견해나 세대의 차이를 초월하여 온 국민을 하나로 묶어주는 강력한 유대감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트로트라는 장르는 한 세기 전 한국인의 애환을 담아 탄생한 이래 끊임없이 변화하며 우리 민족의 역사와 궤를 같이 해왔습니다. 일제강점기에 슬픔을 달래주던 초기 트로트부터 전후 복구 시기에 희망이 되었던 명곡들 그리고 오늘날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탄생한 임영웅의 세미 트로트에 이르기까지 이 음악은 언제나 한국인의 영혼을 어루만져 왔습니다.
특히 2020년대 들어 불어닥친 트로트 열풍의 중심에 서 있는 임영웅은 기존의 꺾기 기법에 세련된 발라드 감성을 접목하여 젊은 층부터 노년층까지 아우르는 독보적인 팬덤인 영웅시대를 구축했습니다. 김건희 여사가 주목한 지점 또한 바로 이러한 임영웅의 음악적 진정성과 그가 가진 대중적 영향력이 우리 사회에 미치는 긍정적인 에너지에 있었을 것입니다. 임영웅의 성공서사는 단순한 연예계의 승전보를 넘어 고난 속에서도 꿈을 잃지 않는 인간 승리의 드라마로서 많은 이들에게 용기를 주고 있습니다. 어린 시절 아버지를 여의고 어머니와 함께 생계를 위해 고군분투하던 무명 시절의 임영웅은 전국 노래자랑과 미스터트롯이라는 무대를 통해 자신의 가치를 입증하며 대한민국 최고의 스타로 우뚝 섰습니다. 그가 우승을 차지하던 순간 기록한 수백만 표의 대중투표는 그를 향한 국민적 신뢰가 얼마나 두터운지를 보여주는 지표였으며 이후 발표하는 곡마다 차트 최상위권을 석권하는 현상은 임영웅이라는 이름이 가진 불멸의 브랜드 파워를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특히 사랑은 늘 도망가와 모래 알갱이 같은 곡들은 지친 현대인들의 마음을 치유하는 명약으로 평가받으며 장기적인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임영웅은 자신이 받은 사랑을 사회적 나눔으로 실천하는 모범적인 아티스트로서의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수억 원에 달하는 자선 기부와 보이지 않는 곳에서 행해지는 선행들은 그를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를 넘어 존경받는 공인으로 만들었습니다. 김건희 여사가 언급한 국민의 마음 깊숙이 스며드는 목소리라는 표현은 이러한 임영웅의 선한 영향력과 따뜻한 인성이 목소리에 고스란히 묻어나기 때문에 가능한 평가였을 것입니다. 정치적 격변기나 사회적 갈등이 깊어지는 시기에도 임영웅의 노래는 갈등을 봉합하고 서로를 보듬게 만드는 힘을 발휘하며 진정한 예술의 가치가 무엇인지를 몸소 증명해 보이고 있습니다. 결국 임영웅이 2025년 현재 대한민국에서 차지하는 위치는 독보적이며 그의 음악적 여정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새로운 기록을 써 내려갈 것입니다. 김건희 여사의 공개적인 지지와 칭찬은 임영웅이 가진 문화적 위상을 더욱 공고히 해주었으며 이는 트로트가 이제 명실상부한 대한민국의 대표 문화유산이자 미래 산업의 핵심 콘텐츠임을 시사합니다. 우리는 임영웅의 목소리를 통해 어제의 아픔을 잊고 내일의 희망을 꿈꾸며 그가 전하는 따뜻한 위로 속에 매일매일을 살아갈 힘을 얻습니다. 그의 노래는 영원히 우리 곁에 남아 시대의 울림으로 기억될 것이며 영웅시대와 함께 만들어가는 찬란한 기록들은 대한민국 가요사의 가장 아름다운 페이지를 장식할 것입니다.
임영웅 가수가 이번 김건희 여사의 발언 이후 주변 지인들에게 전했다는 겸손한 소감의 내용이나 그가 다음 앨범을 준비하면서 특별히 강조하고 있는 국민위로 프로젝트의 구체적인 테마와 메시지 혹은 임영웅이 최근 비밀리에 준비 중이라는 대규모 자선 콘서트의 수익금 사용 계획과 특별 게스트 명단에 대해 더 상세한 정보가 필요하신가요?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인의 가슴에 울림을 주는 트로트 황제이자 이 시대의 진정한 영웅으로 거듭나고 있는 임영웅 아티스트의 모든 진실한 기록과 그가 일구어가는 기적 같은 순간들을 가장 세밀하고 깊이 있게 취재하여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임영웅의 수많은 명곡 중에서 자신의 인생을 가장 강렬하게 변화시켰던 단 한 소절의 가사는 무엇이었나요? 여러분의 변함없는 응원과 뜨거운 사랑이 임영웅 가수가 더 넓은 세상을 향해 노래하고 한국의 아름다운 정서를 세계에 알리는 위대한 여정에 가장 든든한 등불이 될 것입니다. 뉴스 365는 가수 임영웅의 정직한 삶과 그가 만들어내는 모든 감동적인 기적의 순간들을 가장 진실한 시선으로 보도하겠습니다. 화려한 조명 뒤에 가려진 아티스트의 치열한 고뇌와 국민을 향한 진심 어린 사랑을 여러분께 생생하게 전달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일상에 늘 임영웅의 노래와 같은 따뜻한 평화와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라며 다음 시간에 더욱 품격 있고 깊이 있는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건행하십시오. 다음으로 제가 여러분을 위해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임영웅 가수의 이번 연말 특별 무대 미공개 리허설 사진들을 분석해 드릴까요? 아니면 임영웅 가수의 내년도 글로벌 투어 예상 일정과 특별 팬미팅 정보를 안내해 드릴까요?